앉아. 하이파이브. 재키야, 오늘 아빠랑 놀러 갈까요? 기다려. 재키야, 가요. 이렇게 차에 탔을 때 어, 카시트는 안전벨트에 묶어두고요. 하네스랑 카시트랑 이렇게 묶어가지고요. 사고가 났을 때도, 물론 사고가 나면 안 되겠지만 사고가 났을 경우에도 재키가 이렇게 차 밖으로 튀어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타고 있습니다. 재키와 함께 서울대공원에 왔습니다. 근데 대공원 자체는 애완견이 출입 금지라 대공원은 들어가지 못할 것 같고요. 그 주변에 산책로 등을 돌아다니면서 산책하려고 왔습니다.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입구로 가려고 주차장을 나가고 있는데 오늘 재키가 엄청 신났네요.
재키 가자. 재키는 이천십오 년 유월생이고요. 지금 이제 막 네 살이 됐는데 몸무게는 삼 점 삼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? 뭐 배고플 때랑 밥 먹었을 때랑 조금씩 다르긴 한데 삼 점 사 킬로그램 정도 그래서 왔다 갔다 합니다. 평일 오전이라 서울랜드 그쪽에 굉장히 사람들이 없어요. 굉장히 주차장도 한적하고 아직까지 등산하시는 분들만 조금 보이고 사람들도 없고, 입구에 케이에프씨가 있는데 케이에프씨도 아직 문을, 아, 문 열었네요. 그래서 좀, 아, 오전 열한 시입니다. 지금 현재 열한 시에 평일날 낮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재키랑 나왔습니다. 오늘은 주차장에서 그 코끼리 열차 타는 쪽으로 와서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려고 해요. 저기 왼쪽은 저쪽에 공사를 엄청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사실 왼쪽으로 돌면은 중간에 공원도 있고 더 좋긴 한데 어차피 사람이 없으니까 이쪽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면서 재키랑 산책을 하려고 합니다. 저 앞에 애기 엄마들이 유모차를 끌고 가시는 분들 몇 분 하고, 등산하려고 하시는 분들 한두 분 정도 이외에는 정말 사람들이 없어요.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한적한 하루입니다. 특히 잔디밭을, 모든 강아지들이 뭐 다 그렇겠지만 잔디밭을 들어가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, 이런 데 있으면 한쪽 벽에 붙어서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해요. 동네에 다니면, 동네에서 산책을 하면 벽에 붙어서 되게 많이 다녀서 그 옷이나 이렇게 하네스 보면은 한쪽 면만 이렇게 벽에 막 그 막 대고 다녀가지고 좀 이렇게 긁히고 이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. 재키야, 앉아. 앉으세요. 앉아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재키, 하이파이브. 재키야, 더워? 가자. 재키는 평소에도 기분이 엄청 좋은 아이긴 한데 오늘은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맨날 산책하는 코스가 있는데 그 산책하는 코스 이외에 이렇게 좀 밖으로 나온 거는 오랜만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며칠 만에 나왔습니다. 대공원 중간에 이렇게 다리가 있고 호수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곳에까지 걸어왔습니다. 지금 생각보다 조금 더운 것 같은데 중간에 그늘이 있으면 조금 쉬었다 가려고 해요. 쭉 한 바퀴 돌아서 이 서울랜드 이쪽이 후문인가요? 이쪽이 정문인가? 아무튼 대공원 정문을 지나서 서울랜드 정문까지 왔어요. 근데 여기 길 건너편에 잔디밭으로 이렇게 공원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조금 한 바퀴 돌고 그러고 가려고 합니다. 재키는 잔디만 보면은 신나서 저렇게 앞으로 가요. 재키야, 산책 나올 때 사료 조금 하고, 그 사료는 로얄 캐닌 요크셔 테리어용 먹이거든요. 요크셔 테리어용 로얄 캐닌 조금 하고, 그리고 그 아침에 사료라고 그 반건조라고 해야 되나? 그, 야, 다리 걸지 마. 그 습식 사료, 아무튼 반건조? 아무튼 그거 여러 가지 먹여봤는데 그 한우 아침에 사료 뭐 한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하고 그 모이스트 버거 조금 하고 해가지고 세 가지를 좀 섞어가지고 한 주먹 정도? 종이컵으로 치면 한 반 컵 정도 갖고 나오고요. 밥을 안 먹고 나올 때는 그 거의 사료 위주로 해가지고 종이컵 한 컵 정도 해서 나와서 야외에서 급식 실시할 때도 있어요. 여기는 생각보다, 아이고, 이게 뭐 하는 거야. 아이고, 좋아. 이게 원래 집에서 침대하고 소파에서만 저러는데 요즘에는 잔디밭에 나오면 자주 저러, <laughs> 저러네요. 여기는 이렇게 굉장히 호수도 있고 잔디밭이 제법 넓습니다. 재키는 이천십오 년도 유월인가요? 그때 유월에 이제 막 태어났다고 저 고등학교 선배님이, 선배님께서 페이스북에 올리셔가지고 제가 좀 분양해달라고 막 쫄랐어요. 그래가지고 이천십오 년 구월 달부터 구월 초에 저한테 와가지고 그때 엘프랑 청자, 엘프도 요크셔 테리어고 청자는 말티즈인데 엘프 청자 나이 많은 엘프 청자랑 같이 애기 재키랑 셋이 컸습니다. 그래서 재키는 저희 집에 왔을 때부터 그 요크셔 테리어 한 마리랑 말티즈 한 마리랑 같이 살았어요. 지금은 혼자예요.
재키로 올라와. 구경하자. 재키가 이렇게 바라보는 거는, 재키가 이렇게 돌아다닌 지 지금 한 시간 정도, 한 시간 약간 넘은 것 같거든요. 잔디밭에서 시간 좀 보냈고, 이외에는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땅바닥을 손으로 직접 만져봤는데 바닥이 그렇게 뜨겁지 않고 오늘 온도도 한 이십사 도 정도 밖에 되지 않아 가지고 산책하기에 되게 좋은 날인 것 같아요. 재키도 일로 갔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다니면서 자유롭게 산책을 즐기고 있습니다. 재키가 더운지 여기 서울랜드 옆에 있는 생활공원, 아, 서울대공원 생활공원이네요. 서울대공원에서 조성한 공원이라고 하는데 그 생활공원 앞에 풀밭에 <laughs> 엎드렸어요. 거의 처음 출발했던, 아, 주차장 나와가지고 출발했던 여기 서울랜드, 서울대공원 입구 코끼리 열차 타는 그 앞에 광장에 있는데요. 재키가 힘들어서 <laughs> 저러고 있어요. 재키야, 졸려? 집에 가자. 재키야, 재키 일어나. 안 일어나네요. 자면 안 돼. 거의 거기서 자. 집에 가자. 집에 갑시다.